안녕하세요, 노대표입니다. 음, 새 코너를 하나 만들었는데요. 음, 노대표의 확 까봐라는 코너입니다. 아, 아무래도 뭐 제가 얼리 어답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그쪽 군에 들어가긴 하는데요. 음, 앞으로 좋은 아이템이나 좋은 제품들이 있다 그러면 한번 노대표가 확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인데 제가 그 조만간 뭐 휴가 시즌이기도 하지만, 어, 여행 계획이 있어요. 아, 그때, 그때 사용하려고 구입을 한 건데요. 아, 여러분도 잘 아시는 고프로 히어로 식스 블랙입니다. 아, 굉장히 사고 싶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드디어 구입하게 됐습니다. 음, 와이프를 많이 쫄라가지고. 네. 아, 오늘 한번 그 제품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아, 고프로 히어로 블랙 식스하고 액세서리도 조금 구입을 했으니까요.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? 와, 고프로 히어로 블랙 식스입니다. 음, 포장은 깔끔하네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뭐 보통 언박싱 하시는 분들은 뭐 장비들도 갖고 계시고 하시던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좀 무식한 방법으로 오픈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음, 굉장히 그냥 깔끔하네요. 그죠? 여러분 보시면 음, 아시겠지만 고프로 히어로 블랙 식스는 포케이를 지원합니다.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하고요. 그 다음에 십 미터까지 방수가 가능해요. 따로 키트을 갖고 있지 않아도 가능합니다. 음, 그러네요. 음, 한번 오픈을 해볼까요? 자, 여기 뒤에 이렇게 보면 뜯는 곳이 있죠? 여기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잘 뜯어지네요. 음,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치우고, 어, 박스를, 아, 고프로를 일단 먼저 뜯어볼까요? 여기 보면 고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요걸 살짝 눌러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음.
되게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어떻게 할까? 아, 아, 어, 열어서, 아, 이쪽으로 여는 거구나. 아, 예, 예. 방향이 이쪽이네요. 오케이. 자, 뺐습니다. 여기 고무 방식으로 고무를 들어서 누르셔가지고 빼시면 됩니다. 예. 음, 예쁘죠? 어, 그 다음에, 프로. 박스 안에 뭐가 들었죠? 음, 이렇게 간단한 설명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고프로 스피, 어, 스티커인데 조금 더 예뻐졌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저는 뭐 이걸 붙일지 안 붙일지 모르겠지만. 그 다음에 매뉴얼, 한글도 어, 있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네, 어, 있네요. 네네. 잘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, 저도 항상 언박싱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매뉴얼을 꼭 보라는 거예요. 특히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여러분들 잘 안 보시고 그냥 넘어가시는데 매뉴얼을 꼭 봐야 됩니다. 예, 거기에 좀 한번 처음에라도 한번 꼭 좀 정독해서 읽어보시고 그래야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어요. 왜 그런 경험 있잖아요. 가끔 가다가 사용하다가 팔 때쯤 돼가지고 기능 알게 되는 거 공감하시죠? 예, 한 이, 삼 년 썼는데 팔 때 그때 그 기능을 아는 거예요. 아, 음, 마운트들이 있네요. 네. 아이고, 이게 이제 고프로 그 배터리고요. 굉장히 귀엽네요. 그래도 마운트, 어, 충전용 케이블, 어, C타입으로 되어 있네요. 네, C타입으로. 어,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그냥 빈 박스. 자, 그 다음에 제 액세서리를 몇 개 구입했어요. 음, 요거는 아무래도 고프로는 배터리가 문제니까 용량도 작고 하다 보니 배터리가 추가로 필요해요. 그래서 어, 추가 배터리와 그 다음에 듀얼 차지할 수 있는, 충전할 수 있는, 어, 충전기를 구입했습니다. 음, 요거랑 그리고 쇼티, 네, 고프로 히어로 블랙의 쇼티. 어, 쓰리웨이인가요? 뭐 그런 이것도 있던데 저는 그걸 구입할까 하다가 음, 지금 조금 고민 중이에요. 어, 곧 에버투라는 짐벌이 또 나오더라고요. 카르마라고 고프로에 최적화된 짐벌이 있는데요. 그걸 구입할지 아니면 에버투를 구입할지 지금 조금 고민 중입니다. 아직 에버투 짐벌이 출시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려 봤다가, 어, 비교해서 어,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가장 많이 쓸 수 있을 쇼티를 구입했어요. 네, 이것도 한번 오픈해 볼까요? 그리고 역시 아무래도 이제 메모리 카드. 저는 삼성 거 백이십팔 기가를 구매했습니다. 아무래도 용량에 좀 부족하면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. 그 다음에 역시 그 고프로는 앞뒤로 이렇게 액정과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보호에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강화 유리 필름을 구입을 따로 했습니다. 이걸 붙여서 사용하는 걸로. 네. 음, 제가 액세서리는 이런 정도만 지금 좀 구입을 했는데요. 음, 앞으로도 아마 사용하다 보면 조금 더 쓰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음, 첫 번째 시간이라서 노대표의 확가바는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을 하지만 앞으로 뭐 제가 사실 예전만큼은 많이 구입을 하지 못해요. 여러 가지 바쁜 것도 있고, 하지만 제가 이제 전자제품이나 기타 여러 가지 제품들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. 호기심도 좀 많고. 아, 그래서 혹시 구입하는 대로 앞으로 이 노대표의 확가바 코너에서 여러분들에게 언박싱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, 또 소개도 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고프로도 이제 사용하다 보면 다양하게 이제 부딪히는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때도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정-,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. 조금 기다려 주시고, 앞으로 저 노대표의 부동산 스토리와 별개로 노대표의 또 확가바 코너, 그리고 노대표의 브이로그, 노대표의 일상, 어, 이런 코너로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. 앞으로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 정도 시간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날이 너무 더워서 와, 더 이상 진행을 못 하겠어요. 지금 에어컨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네, 기대해 주십시오.